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쿠콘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정말 우리 장 뜨겁게 이렇게 달굴 후속 급등주 추천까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쿠콘이 지금 5만 원을 이렇게 딱 돌파를 하고 빠르게 지금 낙폭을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 21선 지지를 딱 기대하는, 자, 이런 자리까지 온 만큼 사실 너무 이렇게 눈이 뻔하게 보이는 이런 지지선은요, 제가 확실하게 이렇게 깨고 가도 좋다. 이때도 강조를 좀 드렸는데, 자, 지금 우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새로운 테마를 딱 정말 크게 형성을 하고 뭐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그냥 이런 급등을 만들었다면은요, 이제는 이 수많은 관련주들 내에서도요, 이 옥석 가리기가 딱 나오면서 진짜 수혜주들, 이런 찐 수혜주들은 정말 마지막 이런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이런 흐름 만들어 갈 거거든요. 왜냐면 자, 이런 관련주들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뭐 증권사 리포트 이런 거 맨날 틀리고 이 의미가 있냐 하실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인 분석에 따른 내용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뭐 테마주들, 단기 급등주들은 이런 리포트조차 잘 나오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투자 의견을 잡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다는 거는 매출이라든지 이 성장성에 대한, 자, 명확한 근거가 있다는 거고, 이런 근거가 산출이 된다는 게 결국 단순히 테마에서 이제는 이런 컨센서스도 좀 명확하게 잡히는 실체가 있는 수혜주로서 이 변모가 되었다. 이게 포인트라는 거죠. 자, 이전에 2차 전지가 이 포모까지 만들어 갈 수 있었던 거는요, 결국 단순히 기대감이 실제 매출이라든지 이런 실적으로 현실화가 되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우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지금 이렇게 겪고 있는 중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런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다만 우리가 이 2차 전지 때도 겪어왔듯이 정말 자, 이런 패턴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급하게 선반영이 딱 나오게 되면 대표적인 모델이죠. 자, 이런 하이먼 민스키 곡선을 이런 식으로 자 그릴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런 탐욕과 열광을 이용해서 수익을 크게 챙기는 거, 자, 여기에 초점을 둬야 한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모두가 막 이런 열광을 할 때 냉정하게 우리가 이렇게 딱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세력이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크게 들어 올릴 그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이런 과정에서는요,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좀 빠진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자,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자, 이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걸 모르면 이 호재는 아무 의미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단순히 여러분들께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이런 커다란 수익 편하게 이탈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자, 다시 좀 차트랑 보게 되면은요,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바닥에서부터 들어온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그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적어놨고요. 그리고 이 5번 페이지에 제가 그 호재 내용 그리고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자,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마지막 이렇게 급등 랠리를 만들 때 곧바로 여기에서 호재 터뜨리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큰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막 쫓아다니고 이런 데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구독, 좋아요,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큰 흔들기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대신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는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쿠콘 종목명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뭐 시작도 안 했다, 맛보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셔도 좋으니까요. 빠르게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쿠콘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정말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